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할인된 금액 슈퍼시트 천오백육십 엔 슈퍼시트 라피트 열차 표 예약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오사카 도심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철도 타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는 간사이 국제공항 일 터미널입니다. 여기로 나가면 칸사이 Airport Station, 간사이 공항역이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이알 전철 그리고 난카이 전철을 탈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철도 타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은 난카이선, 여기에서는 특급 라피토, 특급 라피트 열차 그리고 공항 급행 열차를 탈 수 있고 난바로 갈 때 편하죠. 저쪽 왼쪽에는 제이알, 제이알 전철 타는 곳이 있습니다. 특급 하루카의 경우 이쪽 제이알 전철 타는 곳에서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제이알 ticket office 매표소가 있고 승차권 자동 발매기가 여기에 있고 이쪽에는 난카이선 승차권 자동 발매기, 오른쪽은 제이알선 승차권 자동 발매기, 그리고 난카이선 티켓 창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난카이 난바역까지 공항 급행 전철, 지하철 요금은 어른 구백칠십 엔입니다. 여기에서 승차권을 구입할 수도 있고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 트래블 월렛과 같은 contactless 카드 사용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공항 급행 지하철, 전철 그리고 라피트 특급 시간표가 있습니다. 라피트는 알파와 베타가 있는데 알파가 조금 더 빠릅니다. 한 일 분, 이 분. 여기 보면 라피트 요금 나와 있죠. 난바까지 천삼백오십 엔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여기 한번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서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라피트 특급 열차 승차권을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특급권을 구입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반 공항 전철, 공항 급행 전철을 탈 때는 이 구백칠십 엔, 이 난바 방면 이 승차권을 누르면 되고, 저는 특급권. 네, 그러면은 이렇게 구간이 나오는데요. 승차 일시나 탑승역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바로 탑승. 그러면은 도착역을 선택해야죠. 도착역은 난바. 오케이. 문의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네, 시간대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데 현재 잔여 좌석은 예, 많이 있네요. 공석 있음으로 나옵니다. 저는 열한 시 오 분에 출발하는, 어, 특급 라피트 열차를 타겠습니다. 선택. 그러면 열한 시 오 분 여기에서 이제 육 호차는 슈퍼시트, 오 호차 슈퍼시트고요. 좀 더 요금을 더 많이 내야 하는 일, 이, 삼, 사가 일반 레귤러 시트입니다. 어, 일 호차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좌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은, 어, 승차 구간이 같은 경우, 딱 난바까지만 가는 경우, 다른 난카이선을 환승하지 않는 경우 일반 전철로, 그럴 때는 이걸 누르면 네, 이렇게 총 천사백구십 엔 요금을 낼 수 있습니다. 천사백구십 엔이네요. 라피트 요금. 자, 현금이나 아이씨카드, 교통카드로 요금을 낼 수 있고 특급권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특급권만 구입하면 이렇게 오백이십 엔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승차권은 따로 이제, 어, 교통카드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이전으로 가서 다시 이전. 저는 슈퍼시트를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여기에 슈퍼시트 오 호차, 육 호차가 있는데요. 육 호차. 그러면은 좌석이 나오는데요. 저는 삼 번 좌석에 앉을까요? 네, 오케이. 그리고 역시 특급권과 승차 구간이 동일한 경우에는 이렇게 총 요금 천칠백 엔이고 특급권만 구입하면은 칠백삼십 엔입니다. 어, 저는 다 승차권을 같이 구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현금으로 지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수증 필요하면 영수증 누르고, 네, 여기에 현금을 투입합니다. 네, 이천 엔을 투입하겠습니다. 들어가라. 네, 천 엔이 들어갔고요. 칠백 엔이 부족하죠? 천 엔 더. 네, 이천 엔이 들어갔습니다. 거스름돈 삼백 엔과 영수증 그리고 티켓이 나왔습니다. 오, 네, 이게 티켓이네요. 아, 이거는 영수증입니다. 천칠백 엔입니다. 슈퍼시트라서 아주 비쌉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라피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오 분에 출발하는 라피트 특급열차 승차권을 구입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야죠. 네, 저 뒤에 있는 난카이선 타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옆에는 제이알선이라서 어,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あの、自動販売機であのこれ買いましたけど、ここで買うときも同じですか？
はい。はい。何がですか？
せんななひゃくえん、スーパーシート。
ちょっと貸していただけますか。これは通常の乗車券と特急券の組み合わせですので、このお値段になります。
はい。これは何ですか？
これは乗車券と特急券がセットになった切符なんですね。ですので割引があってこのお値段。
ああ、あ、割引。
はい。
自動販売機では割引はできないですか？
できるんですが、それを選択していただかないといけないんです。
あ
操作がいります。
あ、そうですね。
はい。どうしますか？
あ、これ、あの、チェンジできますか？
置いてもらえますか？置いてください。で、それも貸してください。
あ、はい。
ちょっと一旦これ取り消します。
あ
これまず今の分せんななひゃくえん返しまして、改めてこのせんごひゃくろくじゅうえんいただきます。はい、それではじゅういちじごふんですね、難波まで。
あ、あ、はい。
さっきと一緒、ろく号車さんばん。
あ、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여기에서 할인 금액이 되네요. 제가 아까 자동 발매기에서는 할인 선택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구입하면은 천칠백 엔이 아니고 슈퍼시트의 경우 천오백육십 엔인데 여기 창구에서 다시 발급을 하고, 어, 돈을 환불, 어, 백사십 엔을 돌려받았습니다. 이게, 어, 저기서 다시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자동 발매기에서 거기에서 이 할인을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금액이 좀 다르게 나오는데요. 일반 레귤러 시트 라피트를 타는 경우, 어, 세트로 구입하면 천삼백오십 엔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할인된 가격으로. 여기에서 확인을 해보죠. 제가 아까 제대로 확인을 못했습니다. 여기 한국어에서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특급권, 공항선, 난바, 오케이, 문의 중. 제가 여기서 뭘 놓친, 놓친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열차인데 아까 저는 슈퍼 시트로 구입을 했고 레귤러 시트로 한번 볼까요? 자, 좌석을 아무거나 선택을 하고 오케이 누르고, 아, 여기네요. 밑에 거를 눌렀어야 했네요. 이 칸쿠 토쿠와리 이걸 누르면 네, 천삼백오십 엔입니다. 아, 제가 이거를 깜빡했네요. 여기에서 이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전으로 가서 슈퍼시트 가격도 볼까요?
자, 슈퍼시트 좌석을 선택하고 오케이 누르고, 네, 여기 있네요. 아, 이 버튼입니다. 이걸 눌러야지. 네, 천오백육십 엔. 원래 천칠백 엔이었는데 천오백육십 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물어봤는데 특급권만 구입한 경우에는 이런 할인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특급권 따로, 그 다음에 이 승차는 뭐 아이씨 교통카드 아니면은 트래블 월렛 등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할인된 가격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 버튼을 눌러서 구매를 할 때 가능하고, 어려우면 여기 창구에서 구매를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가격이 좀 이상해서 창구에서 문의를 했는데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발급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간사이 공항에서 라피트 열차를 타고 오사카 도심 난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차는 이쪽 난카이선 여기에서 타야 합니다. 난바가 있죠. 이쪽 제이알은 어, 라피트 타는 곳이 아니니까요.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네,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승차권을 투입하면 됩니다. 특급권만 구입한 경우에는 여기 교통카드 태그하거나 트래블 월렛 카드 네, 태그를 하고 타러 가서 네, 특급권을 그 전철 열차, 라피트 열차 역무원에게 보여주면 됩니다. 저는 이 합쳐진 세트 티켓을 구입했기 때문에 이렇게 티켓 투입구에 넣겠습니다. 라피트 승차권 투입! 그러면 여기로 나옵니다. 배출구에서 회수를 해서 열차 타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타야 하는 열차는 열한 시, 오전 열한 시 오 분에 출발하는 라피트 알파입니다. 알파와 베타가 있는데 난바행 알파 라피트를 타러 이 번 승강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어우, 사람들이 지금 <gasps> 어우, 막 열차가 도착한 것 같아요. 오이고, 엄청 많아요, 사람들이. 일 번 승강장에 있는 전철은 공항 급행 전철 지하철입니다. 구백칠십 엔이죠, 난바까지. 그리고 이 번 승강장에 있는 전철은 특급 전철, 특급 열차, 라피트 특급 전철입니다. 더 비싸고 저는, 어, 기본 레귤러 시트보다 더 비싼 슈퍼 시트를 예약을 해서, 어, 육 호차로 가야 하니까 이쪽이 일 호차, 이 호차니까 육 호차는 이쪽이네요. 네, 맨 끝으로 가겠습니다.
本日も南海電鉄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출발까지, 출발까지 한 사 분 남았습니다.
ただいまにばん乗り 場車はじゅういちじごふん。停車駅はリンクタウン泉佐野、電化茶新今宮終点難波です。ください。
여기가 유코차입니다. 라피트 유코차 난바행입니다. 열차 맨 앞쪽으로 가서 이 투구형, 투구형 열차죠. 투구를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의 이 열차 외관을 맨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아주 멋져요. 오랜만에 타는 라피트. 자, 그럼 라피트 슈퍼 시트가 있는 슈퍼 시트 유코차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열차에 탑승했습니다. 어, 이쪽도 슈퍼 시트, 이쪽도 슈퍼 시트입니다. 여기에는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문아 열려라. 문이 닫혔습니다. 오, 유코차입니다. 열차가 이제 출발합니다. 이쪽에 짐 놓는 공간. 문이 닫히겠죠 이제. 저는 삼 번 좌석. 아, 여기네요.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삼 번. 특실이죠, 특실. 라피트 특실. 간사이공항에서 라피트 특급 열차가 출발합니다. 저는 슈퍼 시트 유코차에 탑승했습니다. 공항 급행을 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오랜만에 라피트를 타니까 더 좋네요.
皆様、
열차 진행 방향 맨 앞으로 왔는데요. 여기에서 운전석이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운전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오, 지금 오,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和歌山市方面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右側から。
라피트 특급 열차를 타고 간사이공항에서 오사카 도심 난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We may ask you to show your tickets to confirm that all passengers are sitting in the assigned seats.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지금 라피트 특급 열차를 타고 난바 방면으로 이동하는 중인데요. 확실히 일반 공항 급행 전철에 비해서 비싸지만 아주 의자도 편하고, 특히 여기는 슈퍼 시트라서 regular 시트보다 더 편한 슈퍼 시트라서 더욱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열어볼까요? 오, 이렇게 열리네요. 음흠, 뭔가 공항에서 비행기에 탄 느낌이 듭니다. 이 라피트 특급 승차권은 일본에 오기 전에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을 해서 구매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근데 이렇게 현장에서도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 여기 옆에 뭘 여는 게 있는데요. 아, 이렇게 해서 컵을 올려놓을 수 있네요. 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안 열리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오사카 난바 거의 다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한 지 삼십 분이 지났는데요. 이제 한 팔 분 정도, 팔 분 정도 더 가면 종점 오사카 난카이 난바역에 도착합니다. 정말 빠릅니다.
お待ちしております。
여기 삼 호차와 오 호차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Thank you for taking the Rapide Alpha Limited Express.
이제 난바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Namba, station number N K zero one, our final stop.
네, 여기 오 호차 쪽에 있는, 어, 여기가, 네, 세면대가 여기 있죠. 그리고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오호, 여기는 남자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녀 공용, 네, 변기가 있는 화장실이죠. 네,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 이제 내려야 합니다. 열차가 난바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슈퍼시트가 있는 특실 오 호차입니다. 내리겠습니다. 소요시간은 삼십팔 분이 걸렸습니다.
네, 난카이 난바역입니다. 오, 이쪽은 중앙개찰구죠, 그쵸? 중앙개찰구, 여기는 북쪽 개찰구. 저는 북쪽 개찰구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편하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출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간사이 공항으로 다시 갈 때도 이 라피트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 옆에 공항 급행 일반 전철이 있네요. 지하철입니다. 난카이선 전철, 난카이선 공항 급행 지하철. 이쪽으로 와서 한 번 더 볼까요? 열차를? 네, 이런 열차였습니다. 제가 탄 열차입니다. 자, 이제 출구로 걸어갑니다. 북쪽 출구입니다. 아유, 말이 안 나오네. 너무 감격스러워서 다시 또 와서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와. 세븐일레븐도 있고, 아유 좋아라. 네, 이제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이 아이씨 교통카드, 이코카, 파스모, 스이카 아이씨 교통카드의 경우에는 여기 아이씨 단말기에 태그를 하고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트래블 월렛과 같은 contactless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신용카드를 사용한 경우에는 여기 단말기, 전용 단말기에 터치를 하고 나가면 됩니다. 네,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터치. 특급권을 따로 구매한 경우에는 네, 이렇게 만약에 교통카드나 트래블 월렛으로 탄 경우에는 여기에 태그하고 나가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특급 승차권 세트죠. 이 승차권으로 왔으니까 여기 티켓 투입구에 투입하고 그대로 빠져나가면 됩니다. 저 배출구로는 다시 올라오지 않는데요. 혹시 이 티켓을 기념으로 가져가고 싶은 경우에는 이쪽에 네, 역무원이 있죠. 이쪽에 역무원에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 티켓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すいません。あの、切符持って帰大丈夫です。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이렇게 도장, 무효 도장을 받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티켓을 기념으로 가져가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이쪽은 난, 난카이 난바역 삼 층 북쪽 개찰구입니다.
이제 지하철 킨테츠선, 한신선 이쪽 난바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북쪽 개찰구로 나와서 여기 앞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 층, 일 층, 일 층으로 내려가서 밖으로 나가도 되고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서 지하 통로로 이동해도 됩니다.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에서 지하 통로가 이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여기로 내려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쪽은 이제 지상 일 층으로 나가는 곳인데요. 이쪽으로 나가서 이동해서 지하로 내려가는 것도 가능하고 만약에 도톤보리, 도톤보리, 글리코상이 있는 도톤보리로 갈 때는 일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지하로 내려가서 가는 것도 가능하죠. 네, 여기 지상 일 층 밖으로 나오면 난바 마루이가 있고, 아우, 아직 조금 더 덥네요. 그리고 이렇게 난카이 난바역 역사가 보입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걸어가면 되죠. 이쪽으로 걸어가면 지하철역, 난바역 내려가, 어, 걸어가서 아래로 내려가면 되고 아니면은 도톤보리로 갈 때 쭉 이쪽 방향으로 직, 직진을 하면 됩니다. 저는 여기 지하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네, 지하로 내려갑니다.
手すりにつかまり。
이쪽으로 가면 오사카 메트로 난바역이 나옵니다. 미도스지선, 센니치마에선, 요츠바시선, 그리고 킨테츠 전철, 한신 전철 타는 곳이 이쪽에 있습니다.